와서 물이 어, 속에 들어가서 응, 물을 어, 느껴줘서 나 어, 너무 힘들었어, 아빠.
어, 저거 빨리 가자. 어?
아빠, 근데 응, 어, 응, 어, 오늘 어, 응, 왜 학교 안 가? 어, 오늘 수요일이니까 안 가지.
아파.
오늘 임시 공휴일이야.
양근아, 오늘 월요일인데?
응?
월요일? 아빠가 수요일이래? 아빠 왜 거짓말 치냐?
뭐 가지마. 뭐, 뭐, 뭐.
아이고, 총 너무 많이 쏘는 거 아니야, 은채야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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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아이고, 아이고. 엄마 나름 장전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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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아이고, 무서워, 무서워. 아유, 무서워.
뭐,
다리 밑에 이제 시원하다.
근데 엄마가 좀 시끄럽게 해서 응, 나 귀 막혀서 응, 어, 근데 응, 어, 오늘 어, 왜 응, 어, 응, 어, 응.
아버지가 와서 다무 못하겠어.
나 오늘 근데 어, 응, 나 밤 잤는데 나 밤 잤어 오늘.
시키 와서 한번 못하겠어.
우리 밤 주웠지. 따지는 안 했지.
시끄러워서? 음, 그렇구나, 은채야. 미안하다. 엄마가 너무 시끄럽게 했네.